감사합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잘 찍고 이제 집에 갑니다. 집이 아니고 이제 바이크 빠이빠이 하러 가야죠. 내게 아니니까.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막 인터뷰도 하고 그 다음에 사진 촬영도 하고, 사진 촬영을 먼저 하고 인터뷰도 하고 막 그랬는데, 언제 제가 스튜디오에 서가지고 이렇게 전문 사진 기자, 어, 사진 작가 앞에서 포즈 취하고 약간 어색하더라고요. 이게 유튜브에 직업을, 직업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막상 또 이렇게 남이 찍어주는 카메라 앞에서 설라니까 약간 민망하기도 하고 좀 포즈 자체도 부자연스러워가지고 이쁘게 잘 나왔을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일생일대에 한번 하기 힘든 이런 경험을 또 할 수 있게 해줘가지고 너무 뜻깊은 기회를 줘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잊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기회를. 정말 설 전에 정말 좋은 경험을 하고 이렇게 설을 맞이하게 됐네요. 여러분들 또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설 연휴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연휴가 끝나고 아마 올라갈 것 같아서, 네, 정말 좋습니다. <laughs> 빠르면 삼월 호에 나오고 늦어지면 사월 호에 나온다고 하는데, 이제 빠르면 구정 끝나고 이제 설날 끝나고 발행이 되고, 그 다음에 사월 호에 나오게 되면은 삼월 중순쯤에 뭐 한 이십 일 정도 그때 전에 이제 전후로 나온다고 하니까, 예, 몇 호로에 나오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은데 아직 그거는 확실하게 결정된 건 아니라서 네, 좀 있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오늘 영하 거의 팔 도, 십 도에 가까운 날씨에 체감 온도는 영하 십 도겠죠. 이 추운 날 이 바이크를 탄다는 거 잘 없죠. 바이크를 정말 정말 좋아하지 않는 이상. 자, 그래서 일단 바이크를 갖다 주고 저도 이제 집에 갑시다. 집에 가서 오늘을 이제 마무리하러 가야죠.
아이, 추워라. 추워서 못하겠네. 추워서. 목, 목이 진짜 목이 잘려 나갈 것 같은 그런 추위. 목토시를 안 해가지고 이렇습니다. 역시 미들이 이게 시내 주행할 때 재밌어요. 이렇게 변속할 게 많아가지고 <clears throat> 알피엠을 쥐어짜면서 이렇게 시내를 다니는 거는 어, 미들이 정말 최고죠. 그것도 알식스면 더더욱. 어이가 없네. 또 꺼지네. 배터리가 미쳤네 이거. 아 참. 어, 안 춥니? 어, 이 날씨에. 아, 지금 누가 누구를 걱정하는 거야. <laughs> 아, 개웃기네. <laughs> 지금 누가 누구를 걱정, 춥게 입은 사람 스타킹 신은 거 걱정하고 있어. <laughs> 개웃기네. 야, 저 사람이 추우면 씨, 나는 그럼 이 날씨에 바이크 타는 나는 나는 제정신이냐? 어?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참. 어쩌면 저 사람이 더 따뜻할 수도 있어. 와, 길이 상당히 막히네 여기. 아, 웃기다. 아, 여러분들 이제 알식스를 보여드리는 시간이 일 점 삼 킬로미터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땠나요? 오랜만에 이렇게 알식스 영상 보시니까 옛날 생각 많이 나고 그러죠? 라고 저 자신한테 묻습니다. 네, 생각이 많이 나네요. 뭐 타고 있는데 뭐 지금. 그래도 네, 이렇게 또 좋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잠시나마 이틀 이렇게 타보고 앵꼬도 내가지고 씨, 기름도 없어 보고. 옛날 기억 진짜 제대로 난다 진짜. 산정호수 갔다가 오는 길에 바이크 기름 앵꼬 나가지고, 그땐 주유소가 딱 바로 있었는데 오늘 왜 그렇게 한참을 달렸는데 주유소가 없었을까? 완전 사람들 전기 바이크인 줄 알겠어. 응? 형기, 우리 형기 아주 잘 크고 있는 형기, 진짜 이제 무시할 수 없는 메이커 형기. 이천십팔 년 제가 예언하는데 현기 진짜 폭풍 성장합니다. 폭풍. 적어도 현대는 넥소, 전기차, 소, 그거 저기 코나 이런 걸로 엄청나게 성장할 겁니다. 이미지도 많이 바꿀 거고요. 에스유브이 시장에서도 또 다시 한 획을 또 끊, 끊고 기아, 현대, 소렌토, 산타페, 코나 그냥 다 점유율을 장, 점식을 할 거야. 그냥 지대로 아주 그냥 우리나라 시장을 말아 드실 겁니다. 응? 말아먹는 거는 안 좋은 뜻인데, 아무튼 진짜 하나하나 모델이 다 중요해요. 올해 나오는 현대에서 나오는, 기아에서 나오는 그런 모델들의 성공 여부가 진짜 고공행진을 할 것이냐, 아니면 어쩔 수 없는 욕먹는 현기가 될 것이냐, 그 갈림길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정말 중요한 한 해를 앞두고 있다는 그런 저와 상관없는 말을 하면서 <laughs> 알식스를 타고 마지막으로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짧게나마 이 바이크를 빌려주고 또 좋은 기회에 힘들지 않게 바이크 또 빌려준 우리 정욱이 형 정말 고맙다는 얘기를 전하면서 저, 오! 어, 마무리가 좋지 않네요. 네, 제가 웬만해서는 웬만해서는 얘기 다 하고 다니지. <laughs> 다, 다 얘기하고 다니지. <laughs> 어우, 너무 놀랬어 진짜 마지막에. 아, 아무튼 여러분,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오늘 이렇게 바이크 빌려준 정욱이 형 정말 고맙다는 얘기를 전하고 마지막으로 더 전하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좋은 다음 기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